베스핀 글로벌은 크게 세 가지 솔루션으로 IT 운영 자동화를 이룩하고자 합니다. 당연히 AI 기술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 그 외의 기술들로 IT 운영의 업무 효율화, 정확도, 속도, 안정성을 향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솔루션은 AlertNow 2.0입니다. 두 번째는 AutoMSP이며 세 번째는 Google SecOps입니다. 우선 이 데모에서는 AlertNow와 AutoMSP가 어떻게 상호 연동되어 운영 자동화가 되는지를 보여드릴 것입니다. 이 두 솔루션은 on-prem 환경의 구축이 가능하며 고객이 지정하신 로컬 LLM과 연동이 가능합니다. Google SecOps에 대한 소개는 부록으로 넣었습니다. Google SecOps는 SaaS로만 제공되는 바 우선은 참고용으로 넣었습니다. AlertNow의 대시보드는 IT 운영 관리자가 서비스 전체 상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통합 모니터링 화면입니다. 오늘 발생한 이벤트 수, 현재 처리 중인 장애 건수 등 핵심 지표를 즉시 확인하며 주간 평균 대비 현재 수치를 자동으로 비교 분석하여 상황의 심각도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MTTA와 MTTR 지표로 운영팀의 대응 역량을 모니터링하고 heatmap을 통해 장애 집중 시간대 패턴을 파악하여 데이터 기반의 효율적인 운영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의 실시간 이슈 목록에서는 심각도가 높은데도 담당자가 미지정된 장애를 즉시 식별하여 가장 중요한 문제부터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서 문제를 인지했다면 이제 incident 관리 화면에서 구체적인 장애 내역을 파악합니다. Door View 탭에서는 장애 현황의 전체 그림을 제공합니다. 지난 7일간 발생한 총 장애 건수와 해결 비율을 즉시 확인할 수 있으며 도넛 차트를 통해 가장 시급한 등급의 장애 비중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7일간의 추세 그래프로는 상황이 개선되고 있는지 악화되고 있는지 흐름을 분석합니다. 구체적인 조치를 위해 목록 탭으로 이동하면 현재 처리해야 할 수천 건의 장애 목록이 표시됩니다. 심각도 기준으로 정렬하거나 기간별로 필터링하여 수천 개의 장애 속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에 즉시 집중할 수 있습니다. 장애 항목을 선택하면 상세 정보 팝업이 나타납니다. 어떤 서비스에서 언제 발생했는지 기본 정보는 물론 Raw Data 탭을 통해 개발자가 원인 분석에 필요한 상세한 로그 원문까지 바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AIOps는 AI를 활용하여 수천 개의 알림을 실시간 분석하고 하나의 문제로 자동 그룹화합니다. 98% 이상의 노이즈를 제거하여 핵심 문제 그룹만 확인하면 됩니다. 핵심 문제 카드 클릭 시 topology map이 근본 원인과 연쇄 영향을 받는 서비스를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시간대별 발생 빈도와 원본 로그까지 확인하여 장애 해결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킵니다.
ITSM은 발견과 조치를 연결하는 공식 작업 지시서입니다. 티켓 생성으로 incident를 공식 티켓으로 격상시키고 해결까지 남은 SLA 시간이 실시간 측정되며 모든 이력이 audit log에 투명하게 기록됩니다. ITSM은 모든 이슈 대응을 공식 기록으로 남기고 표준 절차와 서비스 수준을 보장하는 운영의 지휘 본부입니다. AutoMSP는 ITSM으로 생성된 티켓을 Freshdesk, Jira와 통합하여 처리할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합니다. 또한 고객의 요청을 AI 기반의 workflow 생성을 통해 처리하는 운영 거버넌스를 제공합니다. OpenAI, Claude, Gemini 이외에도 local LLM을 연동을 하여 사용할 수 있는 통합 환경을 지원합니다. 엔지니어는 AutoMSP가 제공하는 운영 거버넌스 환경 기반의 작업 계획서를 AI의 목표 합의 단계를 거쳐 생성하게 됩니다. 최소한의 필수 값을 입력하여 하나의 화면에서 운영에 필요한 모든 작업을 할 수 있어 작업 생산성 향상에 크게 기여합니다. 작업 계획서의 사전 검증, 결제 라인을 통한 결제 기반의 작업 수행도 지원하여 AI를 통한 안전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모든 작업 계획서는 여러 개의 task로 구성되어 각각의 단계에 맞는 파이썬 소스 코드를 생성합니다. 각 단계에서 생성된 결과는 모든 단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목표 합의된 계획하에서만 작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task 수행은 모두 자동 혹은 순차적으로 실행할 수 있으며 각 task의 수행 결과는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생성된 소스 코드에 대한 설명을 확인하여 합의된 목표대로 작업 계획이 실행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작업이 완료되면 해당하는 작업을 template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였던 변수도 함께 저장하여 재사용성을 높여 반복 작업에 대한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template을 다른 엔지니어에게 공유하는 기능도 제공하며 기본적으로 약 400여 개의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작업 template도 제공합니다. 작업을 수행하는 중 잘못된 목표 합의로 인해 작업을 rollback해야 하는 경우 rollback 계획을 생성하여 수행한 작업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삭제 작업은 운영 거버넌스에 의해 백업 후 삭제를 지원하여 운영에서 더욱 더 안전한 작업 계획서 수행을 보장합니다. 장애 알림 발생 시 담당자가 매번 동일한 대응 매뉴얼을 따르는 것은 비효율적이며 실수 가능성도 높습니다. Runbook 기능은 반복적이고 표준화된 조치를 자동으로 실행하도록 만드는 자동화 엔진입니다. 먼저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도록 credential을 등록합니다. 그리고 특정 알림 발생 시 해당 runbook을 실행하라는 규칙을 설정합니다. custom 스크립트를 연동하면 알림과 동시에 원격 서버에서 파일이 생성되는 등 인프라 제어까지 자동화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Runbook이 설정되면 알림 전송과 동시에 incident가 생성되고 runbook 실행 및 결과가 기록되어 장애 발생과 조치 완료가 사실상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수동 모드로 설정하면 새로 발생한 incident는 조치를 멈추고 담당자의 승인을 기다립니다. Runbook 실행 버튼을 통해 담당자가 상황을 검토한 후 one click으로 표준화된 조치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Runbook은 완전 무인 자동화부터 승인 기반 반자동화까지 모든 시나리오를 지원하여 운영팀을 반복 작업에서 해방시키고 장애 대응을 설계된 정책의 영역으로 격상시킵니다. 리포트 화면은 축적된 데이터를 전략적 insight로 전환하는 분석 도구입니다. 시스템 리포트 탭에서는 어떤 서비스가 가장 많은 문제를 발생시켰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정 서비스에서 발생한 장애 건수와 평균 MTTA를 즉시 파악하고 화면을 통해 해당 장애의 상세 내역까지 drill down할 수 있습니다. Incident Report 탭에서는 문제 발생 원인을 더 깊이 분석합니다. 서비스별 장애 분포 차트로 전체 장애의 주요 원인을 파악하고 장애가 낮은 등급인지 확인하여 노이즈성 알림이 문제의 핵심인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생성 인지 트렌드 차트에서는 특정 날짜에 장애가 폭증했을 때 팀이 얼마나 많은 건을 실제로 인지했는지 확인하여 대응 역량의 한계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총 발송 건수 중 SMS와 음성 통화의 비율을 확인하여 알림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는 insight를 얻을 수 있습니다. AIOps Insight 화면은 복잡한 리포트 탐색 과정을 자연어 대화로 해결합니다. 관리자는 AlertNow Insight Helper AI 챗봇에게 자연스러운 질문을 입력합니다. 오늘 가장 긴급도가 높은 incident 리스트를 정리해 줄래라는 물음에 AI는 즉시 시스템의 모든 데이터를 분석하여 몇 초 만에 가장 시급한 장애 목록과 서비스별 현황 차트를 제공합니다. AI는 단순히 데이터를 찾아주는 것을 넘어 데이터를 해석합니다. 맞춤 분석, 패턴 분석, 요약이 담긴 상세 리포트를 작성하여 관리자가 지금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 명확히 안내합니다. 추가 질문을 통해 오늘 가장 많이 incident가 발생한 서비스는 과 같이 심층적인 분석을 요청하면 AI가 즉시 해당 서비스와 발생 패턴까지 분석해 제공합니다. Insight 기능은 IT 운영을 데이터 탐색 작업에서 AI 전문가와 대화하며 답을 찾는 방식으로 전환하여 관리자가 빠른 의사결정이라는 본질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AIOps는 현재 IT 운영에서 직면하고 있는 다양한 과제들을 해결하는 핵심 솔루션입니다. 특히 장애 처리, 비용 최적화, 그리고 인프라 변경 작업과 같은 복잡한 운영 업무들을 AI 기반으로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 반복 작업을 최소화함으로써 우리 운영 인력들이 보다 전략적이고 핵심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운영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인력 증가 없이도 운영 범위를 확대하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AIOps 적용을 통한 운영 생산성 고도화 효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AIOps 도입의 핵심 가치는 크게 세 가지 영역에서 나타납니다. 첫째, 서비스 가용성 유지입니다. 장애 처리 자동화와 분석 보고서 작성 자동화를 통해 시스템 안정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예측적 운영 관리입니다. AI 기반의 패턴 분석을 통해 잠재적인 문제를 사전에 감지하고 예방할 수 있어 사후 대응이 아닌 사전 예방 중심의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셋째, 운영 생산성 고도화입니다. 인프라 변경 작업의 정기 보고서를 자동으로 작성하는 기능을 통해 운영 인력의 개입을 최소화하고 AI 기반의 운영 최적화로 업무 투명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AIOps 도입이 가져오는 비즈니스 가치 창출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AIOps는 단순히 IT 운영 효율성 향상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비즈니스 가치를 창출합니다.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통해 비즈니스 민첩성을 크게 높일 수 있으며 이는 시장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경쟁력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시스템 안정성 향상과 장애 최소화를 통해 고객 경험을 개선하고 이를 바탕으로 기업의 전반적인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human error 최소화와 작업 시간 단축을 통해 운영 비용을 최적화하고 인력 증가 없이도 대규모 인프라 운영이 가능해집니다. 마지막으로 고객사 맞춤형 AIOps 솔루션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고객사의 다양한 요구사항과 환경에 맞춘 맞춤형 AIOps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local LLM을 활용한 on-premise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구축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보안이 중요한 기업 환경에서 매우 중요한 장점입니다. 고객사의 데이터가 외부로 유출되어 걱정 없이 AI의 강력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시스템과의 원활한 통합을 지원하여 현재 운영 중인 시스템을 그대로 활용하면서도 AIOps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연성과 확장성을 통해 고객사의 특정 업무에 최적화된 AI 모델을 구현하고 전반적인 업무 효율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Security Large Model은 단순한 자연어 이해를 넘어 위협 intelligence, 취약점 정보, 공격 패턴 등 보안 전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되어 보안 운영 환경에서 AI 기반 분석, insight 도출, 대응 가이드 제시 등 지능형 보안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보안 분석가는 복잡한 로그 데이터 속에서도 의미 있는 정보를 빠르게 추출하고 위협 대응의 정확도와 속도를 동시에 높일 수 있습니다. AI가 케이스를 자동 분석하여 핵심 요약 데이터와 함께 탐지 이벤트, 관련 entity, 대응 단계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분석가는 시각화된 entity 위젯을 통해 케이스 간 연관 관계를 한눈에 파악하고 불필요한 반복 업무를 최소화하여 보다 빠르고 정확한 incident 대응이 가능합니다. SecOps 플랫폼은 글로벌 위협 intelligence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여 새롭게 등장하는 위협 zero-day APT 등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IOC 매칭 기능을 통해 내부 자산과 위협 데이터를 연계함으로써 실제 영향도를 파악하고 보안팀은 사전 차단 및 자동화된 대응 정책을 즉시 수립할 수 있습니다. Playbook 기능은 반복적인 탐지 후 대응 업무를 자동화하여 보안 운영의 일관성과 효율성을 높입니다. 제미나이 기반 AI 질의로 자연어 명령만으로 새로운 playbook을 생성할 수 있으며 탐지 결과나 알림에 따른 대응 절차를 자동화하여 MTTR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킵니다. AI를 활용하면 복잡한 탐지 로직 없이도 자연어 질의만으로 맞춤형 탐지 규칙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 ML 기반으로 지속 업데이트되는 4,000개 이상의 전문화된 curated detection rule이 제공되어 최신 위협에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pre-built 대시보드를 기본 제공하며 탐지 결과나 query 데이터를 위젯 형태로 추가하여 custom 대시보드를 손쉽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분석 결과를 PDF, CSV, PNG 등 다양한 형식으로 내보내어 경영진 보고나 외부 감사 자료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GenAI 모델이 케이스의 중요도를 자동 평가하여 우선순위를 부여하고 알림 및 이벤트를 종합 분석해 단계별 대응 절차를 제시합니다. 이를 통해 보안 분석가는 중요 사건에 집중할 수 있으며 AI의 가이드에 따라 보다 신속하고 체계적인 케이스 조사가 가능합니다. MCP 통합을 통해 AI runbook은 탐지부터 대응까지의 반복 업무를 자동화합니다. Runbook 모듈을 통해서 스크립트를 짤 수 있고 그 전에 사용하던 스크립트가 있으면 runbook 화면에서 업로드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요약 리포 생성, 파이썬 코드 실행 등 복잡한 절차를 AI가 자동 처리하며 이를 소화 보고서 파일 형태로 결과를 정리합니다. 이를 통해 보안팀은 AI 기반 의사결정과 통합 workflow를 구현하여 SecOps 효율성과 MTTR 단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